사람이 보낸 편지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필자가 하는 말이 두 가지가 나오죠. 정리할게요. 뭐라고? 필자가 하는 말 일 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필자가 하는 말 이 번이 있어요. 두 번째 말, 두 번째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셋으로 이제 구분을 할 거거든. 자, 첫 번째 신의 편지 나오고 필자의 말 나오고 필자의 말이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기준을 어떻게 정할 거냐면은, 자, 이거는 신이가 자신이 겪은 이야기 얘기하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필자의 말 속에서는 섬사람에 관한 사례가 나오고요. 그죠? 여기 마지막에는 누가 나와요?
네.
배가 집인 사람, 집이 배인 사람, 배가 집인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네.
배가 집인 사람, 보트 피플 맞나요? 어, 보트 피플, 배가 집인 사람이 나와.
맞아요.
이렇게 셋으로. 자, 그러면은 요렇게 구분선 한번 그어보시고 기준을 셋으로 나눌 거야. 몇 개? 세 개의 기준으로 선생님이 정리한 방식으로 한번 가봐.
네.
첫 번째는 이제 객관적인 거리를 써볼게요. 뭐라고요? 객관적 거리. 가시거리 내에 눈으로, 이 눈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리 내에 물이 있는지를 기준으로.
음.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신의 편지 속에서 신이가 경험한 것은 자기가 사는 동네에서 육안으로, 즉 눈으로 못이나 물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그치?
네.
그래서 X라고 쓸게. 신이의 눈에는 객관적인 거리 내에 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야.
네.
오케이? 자, 근데, 근데 객관적인 거리상 어, 눈에 보이지 않는 녀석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멀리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멀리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멀리 있기 때문에, 거리상 멀리 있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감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X 딱 해봐. 주관적으로 감각이 안 되지. 멀리 있으니까 안 보여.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이 주관적인 인식은 그러면 되냐 안 되냐?
돼요.
감각이 안 되기 때문에 인식도 안 되죠.
아, 네. 네.
그랬잖아요.
네.
어, 그 편지의 내용상 그래. 자, 신이가 경험하기를 <clears throat> 객관적인 거리상 멀리 있어서, 즉 가까운 거리에 있지 않아서 주관적으로 보이지 않고 <clears throat> 일단 감각으로 경험되지 않고 인식도 되지 않아. 없다라고 인식하는 거 아니야. 근데 <clears throat> 필자의 첫 번째 말 속에서 섬사람의 경우는 담을 쌓고 집 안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지내는 사람이잖아. 그치? 근데 주변에서 파도가 일고, 그죠? 분명히 물이 있긴 있어. 객관적 거리 안에, 자, 가까이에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가까이에 물이 존재하긴 존재하는데 지 주관적 감각으로는 일부러 일부러 보니 안 보니?
안 봐요.
보지 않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보지, 눈 가린 채로 아, 우리 앞에는 물이 없어, 바다가 없어 라고 주관적으로 이제 인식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그 지금 그 상황이야. 그럼 얘는 어때요? 필자가 말하는 두 번째 상황, 배가 집인 사람, 보트 피플은 항상 가까운 거리에 물이 있니 없니? 바다가 넘실넘실 거려.
있어요.
가까이 있다, 그치? 가까이 있기 때문에 보여 안 보여? 주관적으로 감각 돼요.
보여요.
그런데 인식상으로는 있다라는 인식을 할 때가 있기도 하지만은 하지 않을 때도 있는 거죠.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세모 처리 한번 해보면은 일시적으로 순간 한때 넋을 놓고 바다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않을 때도 있는 거죠.
세모. 음, 맞아요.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시죠? 어, 그런 거야, 그런 거. 그리고 가끔씩 어때요? 그 뭐 <clears throat> 데이트를 하는데 남친 혹은 여친이랑 데이트를 하는데 상대방이 딴 생각에 빠져 있는 거를 절대 놓치지 않는 여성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많이 당해봤습니다. 자기 지금 무슨 생각해? 어? 어? 아니 나 자기 보고 있는데? 아니 눈은 날 보고 있는데 생각은 딴 데가 있잖아. 제가 많이 당했습니다.
딴 생각하면 안 돼.
그런 생각, 그런 장면 생각하면 돼. 분명히 몸은 물가에 있는데 바다 옆에 있는데 머리는 딴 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 바다 위에 동동 떠 있는 배 안에서 물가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수가 있죠.
음,
딴 생각하느라고. 그쵸? 수업하느라고 자리에 앉아 있죠.
네, 네.
나, 내 앞에 있잖아요. 근데 생각은 딴 데가 있어. 그럴 수 있어, 없어?
음, 있어요.
있지. 딱 그 상황이야, 그 상황. 일시적으로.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대립구도가 어떻게 될까요? 이상적인 세계관이 있고 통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모든 사람은 뭐라 그래? 결론이 뭐야? 이 필자가 이, 이걸 통해서 말하려는 바가 뭐야? 신의가 편지를 통해서 말하는 바랑 같아야 달라요. 결국은 같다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이십사, 잘 들어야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 이십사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는 약간 예외적인 상황이야. 왜냐하면 지문 속에서 명백하게 대립구도가 성립이 안 돼. 그러니까 통념은 지문 바깥에 있는 거야. 통념은 일종의 전제로서 나와 있고 부정적인 전제로서 나와 있고 그것의 반대편에 있는 신의의 긍정적인 생각과 필자의 긍정적인 생각만 나와 있는 거야. 직접적으로는. 이런 좀 독특한 구조거든요. 근데 수능에는 절대 이렇게 안 나와요. 분명히 통념에 대한 지적을 분명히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안 나오잖아. 무슨 말이냐면은 이 필자의 생각이 뭐였지? 모든 사람은 뭐라 그랬지? 모든 사람은 섬사람이야, 육지사람이야. 섬사람이다라고 하는 개성적인 세계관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네가 바닷가에 살든 아니면은 충청북도, 충청남도 내륙에 살든 어? 무조건 너는 섬사람이야 라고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걸 신의도 느껴 안 느껴? 느끼지. 왜? 세계 지도를 보니까 오대양 육대주가 그쵸? 전부 뭐야? 큰 바다인 대양에 육대주가 다 여기는 구라고 나왔지만은 아홉 개의 대륙이 다 큰 바다에 둘러싸여 있는 형상이 감각되더란 말이야. 그걸 통해서 아, 모든 사람들은 섬사람이구나. 우리는 지금 섬에 살고 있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 아니에요. 이건 누구랑 똑같아? 필자의 생각이랑 똑같은 거야. 같은 생각이 같은 생각. 이 신의를 필자의 반대편으로 넣는 순간 문제를 틀리게 돼 있어요.
자, 이 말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시죠? 그럼 문제로 가봐. 자, 문제에서 우리가 어, 방금 말한 그거 있죠. 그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할 텐데, 다와 관련된 문제만 볼 거야. 자, 다와 관련된 문제만 볼 거야. 자, 오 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오 번 문제. 자, 오 번 문제 봐봐. <clears throat> 보고 있니? 자, 오 번 문제 봐야 돼.
네.
자, 오 번 문제를 보시면은 칠판 같이 볼 거야. 자, 오 번 문제를 보시면은 자, A가 누구야? A, 쓰고 시작해. A가 누구? 신이, 신이.
신이.
A가 신이고요. 자, B가 누구야? 필자, 필자.
아니.
자, 필자라고 생각해. 간단하게. 자, 그럼 봐. A가 자기 집을 문이라고 한 것에 필자가 동의한 이유는? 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동의했니, 안 했니? 동의했지. 자네 생각이 맞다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줘요. 어, 하물며 당신의 생각이 틀렸다고 할 수는 없다. 맞는 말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문에서. 그러니까 동의한 건 분명해. 그 이유가 뭐냐? 그 신의의 상황이, 그래서 칠판 봐. 신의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지? 자, 객관적 거리상 뭐 물이 가까이 있어, 멀리 있어? 멀리 있어서 감각이 돼, 안 돼? 안 되고. 그래서 이딴 인식을 해, 못해? 못하는 상황. 오케이? 그러면 신의가 처한 상황이 배를 집으로 삼아 사는 사람의 상황보다 집에 들어앉아 사는 사람의 상황에 자, 가깝다에다가 밑줄 딱 그어봐. 그랬기 때문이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제 이 문이라고 한 것에 동의한 이유는 이 신이가 처한 상황 자체에서 깨달음이 있죠. 뭘 보고? 세계 지도를 보고 이 실제로는 감각되지도 않고 그래서 인식도 되지 않지만 세계 지도를 보니까 모든 세계는 섬이고 모든 사람들은 거기에 살고 있는 섬사람이더라라는 깨달음을 얻게 됐다는 거 아니야.
음.
그, 그런 상황이야.
음.
근데 이 신이가 처한 상황 자체가 둘 중에 어느 하나에 가깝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이 셋이 다 같아 달라. 이 셋이 결국은 다 신이가 처한 상황이나 섬사람이나 배가 집인 사람, 보트 피플이나 처한 상황이 다 같다 이거야.
같아요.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지문으로 가서 한 문장만 보면 확실해져. 자, 마지막 문장 갑니다. 마지막 문장 가. 뭐라고 나왔니? 매한 가지다. 뭐라고? 매한 가지다. 이렇게.
매한가지다.
자, 겨우 반걸음을 움직인 것이나 천리를 간 것이나 매한가지라 할 것이요 라고 나와 있지. 보이냐 안 보이니?
네. 보여요.
보이지? 자, 형광펜을 색깔 딱 해봐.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십 보 백 보란 얘기야. 오십 보 백 보. 눈앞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멀리 떨어진 곳에 물이 있다든지 가까이에 물이 있다든지 진짜 발밑이 물이라든지 이건 오십 보 백 보의 차이인 거야. 결국은 다 어때? 똑같이 똑같아. 어떤 점에서? 물 위에 동동 떠다닌다는 점에서는 똑같다 이 말이에요. 물에 둘러싸여서 살고 있다. 섬사람이다. 이해돼 안 돼? 매한가지다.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쵸? 다 같은 상황이야. 그러니까 어느 한쪽, 어느 한쪽이 더 가깝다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얘가 처한 상황이, 즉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보이지 않는 상황이 가까이 있고 발밑에 있는 상황보다 뭐 어느 쪽이 더 가깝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똑같다라고 고치는 거야. 어떻게 고쳐? 가깝다 X, 같다야 같다. 가깝다 X, 둘 다 같다야, 같다. 이렇게 이제 체크하셔야 되는 거야. 됐죠? 이렇게 해야만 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 어, 다음 문제 가볼까? 음, 여러분 교재는 육 번 문제로 나와 있고요. 실제로는 이제 이십칠 번에 나왔던 거 같이 볼 거야. 보고 있니?
예.
자, 오 번 선지를 먼저 볼 거야. 정답은 사 번인데 사 번이 정답인 것은 그럴싸한데 오 번이 왜 틀렸냐 이거야. 이거 틀린 친구들이 있거든. 오 번 선지라고 해가지고 틀린 친구 있어. 지금부터 찾아볼 거야. 누구하고 누구를 찾아? 갈매기, 해오라기.
갈매기와 하고
이게 비유적 표현이라는 거 알아야 되거든. 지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누구누구 찾아야 돼? 갈매기하고 해오라기.
해오라
지문으로 가봐. 같은 편으로 묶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거야. 같은 편으로 묶어야 돼.
여섯 번째.
같은 편, 다른 편 묶어야 돼. 보이니?
예.
오케이. 그래서 칠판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같이 보고 있지? 자, 칠판 보시면은 비유적 표현이 앞에 한 부분, 뒤에 또 한 부분, 두 부분이 나오는 거야. 자, 범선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봐. 그리고 갈매기, 해오라기를 한데 묶어야 돼, 분리해야 돼. 묶어야지. 왜? 범선의 원관념이 뭐지? 큰 나라, 작은 나라?
큰 나라야.
큰 나라는 아주 큰 배로 비유돼 있고, 그 다음 작은 나라의 비유적 표현이 뭐야?
갈매기와 해오라기.
갈매기와 해오라기겠지. 갈매기와 해오라기는 같은 편이야, 다른 편이야? 같은 편이야.
같은 편.
자, 어떤 면에서? 작은 나라의 비유적 표현이라는 점에서 같은 편이거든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